43번?
네.
또.
47번이요.
47?
네.
43, 47?
네, 51번이요.
51?
네.
또?
그렇게 세 개예요.
세 문제? 보이나?
네.
되게 잘 보일까? 잠깐만. 많이 안 보이니 이거는?
아니요, 아까랑 비슷한 것 같아요.
비슷해?
네.
아, 그럼 요게 잘 보여서 촬영할 때는 요걸로 하자.
네.
자, 얘 대소관계를 말하라고 그랬지?
네.
그러면은 우선 얘하고 얘만 봐볼게. 그러면 두 개를 빼봐.
두 개를 빼면 4에 4 곱하기 5의 세제곱근 곱하기 2 루트 3 빼기 3의 5의 세제곱근 거기에 플러스 루트 3이지.
네.
그러면 이렇게 빼지면 5의 세제곱근 그 다음에 빼기 루트 3이지.
네.
그지? 그럼 얘는 5의 3분의 1제곱이고 얘는 3의 2분의 1제곱이지. 이렇게 빼는 거지.
네.
그러면 얘는 5의 6분의 2제곱 3의 6분의 3제곱이지.
네.
그럼 5의 제곱 5의 제곱의 6분의 1제곱 빼기 3의 세제곱의 6분의 1제곱이지.
네.
그럼 얘는 25가 되고 얘는 27이 되지.
네.
그럼 음수겠지. 그럼 얘가 음수란 얘기네.
네.
얘가. 그럼 뭐가 큰 거야?
A.
그렇게 하나씩 따져보면 되는 거야. 그래서 B에서 A 빼고 A에서 C를 빼고 B에서 C를 빼고 해서. 알겠어?
네.
또 몇 번이라고 그랬지?
47번이요.
47. 뭐네? 한번 봐볼게. 자, 47번. 자, 요거는 여기에서 요거 두 개를 볼 건데 요거는 요렇게 가면 되겠지. 루트에 5에 마이너스 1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3제곱 2 더하기 2의 세제곱 곱하기 2의 마이너스 1제곱 마이너스 3제곱 거기에 5 더하기 5의 3제곱 이렇게 되지.
네.
그러면 요거를 좀 바꿔줄 거야. 얘를 어떻게 바꿀 거냐면 2의 마이너스 4로 빼볼게. 되니?
네.
그러면 얘랑 뭐랑 곱해서 얘가 되냐면 2의 세제곱이 되지.
네.
거기에 플러스 2가 되지 이렇게.
네.
그럼 이렇게 약분이 되지.
네.
그치? 그 다음에 얘도 5의 4제곱으로 빼면 얘는 5의 세제곱 더하기 5가 되지.
네.
그럼 또 이렇게 약분 되지.
네.
그러면 5의 4제곱분의 1 곱하기 2의 마이너스 4제곱분의 1이지.
네.
그러면 5의 4제곱분의 2의 4제곱이 되니까 5분의 2의 4제곱 이렇게 구하면 되겠네.
네.
알겠어?
네.
자, 51번. 자, 2의 12니 이거?
네.
2의 12제곱분의 1에 n분의 1제곱이 정수가 돼야 된대 얘가.
네.
그지? 그러면 얘는 2의 마이너스 12제곱에 n분의 1제곱이지?
네.
그럼 얘는 2의 n분의 마이너스 12지.
네.
그러면 얘가 정수가 돼야 되지.
네.
그럼 얘가 정수가 되는데 만약에 n이라는 게 만약에 2라고 해보자. N이 2면 2의 마이너스 6제곱이 되지.
네. 네.
그럼 얘는 2의 6제곱분의 1이지.
네.
얘는 정수야 아니야?
아니.
아니지.
네.
그럼 정수가 되려면 우선 첫 번째로 n은 뭐여야 돼?
음수.
음수여야 되는 거네. 그 다음에 이게 12의 약수가 아니면 어때?
분수가.
분수보다는 그 뭐냐 제곱근, 세제곱근 이런 애가 나오지.
네.
그래서 얘는 음수면서 뭐여야 돼? 12의 약수면 되는 거지. 그럼 n의 값 구할 수 있는 거야.
네.
알겠어? 응. 자, 우리 어디 할 차례지 그러면? 어디부터?
저희 72번부터 풀어야 해요.
72. 자, 72번 가볼게. 자, 72번을 봅시다. 자, 보면 자, AB가 8이고 이렇게 이렇게 돼 있을 때 16이래. 그러면 A는 16의 x분의 1제곱이지 이렇게.
네.
그 다음에 B는 16의 y분의 1제곱이 되지 이렇게.
네.
그럼 두 개를 여기서 더한다며 문제에서.
네.
그러면 얘네 둘을 곱할 거야 나는. 그러면 AB는 16의 x분의 1제곱 더하기 y분의 1제곱이 되지.
네.
근데 AB가 얼마래?
8.
8이래. 그럼 8은 16의 x분의 1제곱 더하기 y분의 1제곱이래. 얘 값을 구하래.
네.
그지? 그러면 얘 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얘가 2의 4제곱이 되고 얘는 2의 세제곱이 되고 거기에 x 플러스 1 플러스 y분의 1이래. 그러면 결국 x분의 1 플러스 y분의 1은 4분의 3이 된다는 얘기네. 이렇게. 됐니?
네.
이렇게 유형을 풀어주면 되고, 그 다음에 몇 번이야 그 다음이?
76번이요.
76번이야? 아이고. 자, 76번. 자, 글자 A를 어떤 비율로 확대하여 큰 글자를 large A로 만들고 확대한 large A를 같은 비율로 확대 복사하여 더 큰 large A를 만든다. 이와 같은 작업을 계속하였더니 5회째 복사글의 <coughs> 크기가 처음 원본 글자 크기의 2배가 됐대. 8회째 글자 크기의 3회째. 그럼 여기까지만 해석을 해볼게.
네.
자, 만약에 얘를 비율 2배의 비율로 올렸다고 치자. 그지?
네.
2배의 비율로 올리면 그 다음에 또 비율은 2의 몇 제곱으로 올리는 거야? 같은 비율로 또 올리니까 얘를 봐. A가 요만했어. 근데 얘를 2배로 올렸어.
네.
그때 이렇게 생겼어. 근데 다시 2배로 올렸어. 같은 비율로 올린대. 그럼 이렇게 됐어. 그럼 얘에서 몇 배 올린 거야?
네 배.
2의 제곱배를 올린 거지. 그지?
네.
근데 우리가 비율을 모르잖아. 그러면 그 비율을 n이라고 하면, n배로 올렸다고 하면 5회째, 그지?
네.
n의 5제곱이 원래 크기의 2배가 됐대. 원래 크기를 small a라고 하면 그 얘가 2a가 됐다는 얘기지, 이렇게. 됐니?
네.
그럼 이렇게 약분되면서 n의 5제곱은 뭐라는 결론이 나와?
네.
2가 된다는 얘기지. 그러면 n은 2의 5제곱근이라는 얘기야. 됐니?
네.
그때 8회째에 복사본, 아, 네.
선생님, 팝콘이요. 25개 여기에 놓고 갈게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그냥 쏘지 마시고 제가 돌아다니면서 주워도 될 것 같아요.
아, 아니, 제가 이거를 가지고 예.
아, 가지고 가셔야 돼요?
민호아, 너 이거 먹었지?
네.
가져가 그래.
22.
이거 좀 같이 놔주세요.
지금요?
네.
어.
아, 뭐 지금 많이 바빠요?
네, 많이 바쁘긴 한데 애들 주면 될까요?
네.
자, 그래서 이렇게 되고 있고요. 이걸 보니까 뭐 얘와 얘는요 연구했대요. 비슷한 문제를요 어디에서 띠 댐이라든지 뭐 이러한 것들 가지고 연구했대요. 여기까지 연구했는데 그들은 이러한 대형들을 근데 여기서 기준을 좀 봐야 되겠죠. Hungry fish에다 밑줄 그었네요. 배고픈 물고기를 놓았어. 어디다 놓았어요? In the small tank, 작은 수조 속에다, 탱크 속에다 배고픈 물고기를 놓았대요.
이거 좀 같이 놔주세요.
한 거야. 그리고
지금요?
네.
또 연구했대요.
어.
그들에게
아, 뭐 지금 많이 바빠요?
네, 많이 바쁘긴 한데 애들 주면 될까요?
네.
동시에 나왔어요. 동시에 뭐에 대해서? 자, 동시에 선택을 하고 있는데. 뭐에 대한? Different density라든지 서로 동시. 자, 그러면 밀도감이 달랐대요. 이 밀도감이 달랐을 때 density가 뭔가 모여있다가 나오게 되는 거야. 그래서 한 거야. 왜? 뭐했죠? 아, 그들은 할게요. 자, 빨리 하시면 자, 이거 배고픈 먹이감이 높아요.
모여
자, 먹이가 이렇게 빽빽히 높은 밀도가 모여있는 당연히 소금이 먹어야 많이 먹을 거야. 그럼 거기에 밀도감이 높아지는 많이 이렇게 옮겨 볼 거니까. 자, 그들은 어떤 작은 그곳에서 potential, 아주 가능성인 그래서 거기는 상당히 하이했대요.
이거
당연한 거 아니야? 할 게 많았으니까 적어도 되는 거야. 또 하나 구해줘. 오늘 동일하게 먹어서 일단
쏘리, 애들 좀 나눠주느냐고. 그거 먹어. 먹으면서 해. 어. 뭐였지? 아, 이게 8회째. 8회째 복사 크기의 글자의 크기가 4회째 복사 크기의 이게 뭐래?
N분의 1이에요.
뭐 하여튼 그럼 8회째면 저 뭐냐, 이게 8이란 얘기잖아.
네.
그지? 그러면 n의 8제곱이 8제곱에 a가 요게 크기가 4회째, 4회째면 복사 크기의 n의 4제곱이 된다는 얘기네, 이렇게. 그지? 그럼 약분하면, 약분했을 때 글자 크기, 글자 크기가 요게 되니까 같은 게 아니고 얘에서 얘를 나눴을 때 값을 구하라는 거나 마찬가지.
네.
몇 배인지 물어봤으니까.
네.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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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하면 얼마야? n의 4제곱이 되지.
네.
그러면 n이 요거였잖아. 그러면 요걸 집어넣으면 2의 5제곱분의 4제곱 이렇게 되지.
네.
그러면 2의 5분의 4제곱이 되지.
네.
됐어?
네.
이렇게 구하면 돼. 됐지?
네.
먹어, 먹어. 먹으면서 해.
네.
요거 다 숙제고. 난 왜 이렇게 안 보이냐? 자, 이제 로그를 설명해 줄 거야. 그거 어디였지? 아, 저 뒤에.
자, 우선 로그라는 게 뭐냐면, 로그라는 건 우선 기호로 쓰면 이렇게 써. 이게 하나의 기호라고 생각하면 돼. 기호. 근데 이 기호가 왜 탄생했냐면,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너 2의 100제곱을 계산하는 게 편하겠니? 아니면 2를 100번 더한 게 편하겠니?
100번 더.
더한 게 편하지. 그래서 우리가 옛날 수학자들이 요걸 우리가 곱이라고 할 수 있지? 2를 100번 곱하는 거니까.
네.
얘는 2를 100번 더하는 거잖아. 그러면 곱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이 곱하기를 더하기로 바꾸면 좀 더 계산이 쉽지 않을까 해서 만들어진 게 로그야. 그럼 결국 로그라는 건 뭐냐면, 로그는 만들어진 이유가 계산이 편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로그가 만들어진 거야. 그럼 이게 왜 지수 파트 다음에 나오냐? 지수가 전부 다 어때? 지수라는 건 우리가 곱으로 이루어져 있잖아.
네.
그치? 지수는 곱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 곱을 우리가 어떻게 바꾼다? 로그로 바꾸면, 로그로 변환을 시키면 이게 뭐로 변하니까? 덧셈으로 변하니까 계산하기 편하기 위해서 우리가 로그라는 장치를 만든 거야. 이해가니?
네.
그럼 지수와 로그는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 지수의 표현을 로그의 표현으로 바꿀 수 있다는 얘기네. 그지?
네.
그래야지 우리가 덧셈으로 바꿀 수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부터 이거를 지수에서 로그로 어떻게 바꾸는지를 가르쳐 줄 거야. 자, 우선 지수가 a의 b제곱이 어떠한 k라고 해보자. 요건 지수 형태로 나온 거지?
네.
얘를 로그의 형태로 바꾸면, 얘를 로그의 형태로 바꿔버리면 뭐가 되냐면, 얘는 로그 a의 k의 b라고 바꿀 수가 있는 거야. 지수에서. 자, 우리가 요걸 밑이라고 하지. 요걸 지수라고 하고 요거를 그냥 값이라고 하는데, 요게 로그에 씌우면 조그맣게 이렇게 변해. 그 다음에 k는 1로 바뀌고 얘는 1로 넘어가. 그래서 우리가 지수를 로그로 바꿀 때 이렇게 바꾸면 돼. 이해가니?
네.
자, 그럼 예를 들어 볼게. 자, 예를 들어서 자, 5의 세제곱이 125야. 맞지?
네.
그럼 얘를 로그의 형태로 바꾸면 로그 5의 125가 얼마라는 걸 알 수 있어?
3,
3이라는 걸 알 수 있지. 그지?
네.
그래서 이런 거를 가지고 우리가 로그의 성질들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부터 계산을 할 거야. 그래서 첫 번째가 뭐냐. 자, 우선은 이렇게 한번 봐볼게. 자, A의 m제곱하고 그 다음에 A의 n제곱을 한번 곱해볼 거야. 그럼 우리가 이거 어떻게 표시하냐면 요거는 우리가 A의 m 플러스 n제곱 아니니?
네.
맞지?
네.
그러면 자, 첫 번째 성질. 자, 여기 있는 얘 있지? 요거를 K1이라고 할게. 요걸 K1. 그 다음에 얘를 K2라고 해볼게. 그러면 자, A의 m제곱이 K1이 되고 A의 n제곱이 K2가 된다고. 맞니?
네.
그럼 이걸 로그로 바꿔볼 거야. 그럼 얘를 로그로 변환시키면 로그 A의 K1은 M이 되지.
네.
그 다음에 얘는 로그 A의 K2는 N이 되지.
네.
맞니?
네.
그러면 얘네 둘을 지금 얘가 나오는 거니까 맞지?
네.
그러면 지금 잠깐만. 아, 요것도 K3로 한번 놔볼게. 그러면 로그 A의 K3는 M 더하기 N이 되지 않아?
네.
맞지?
네.
그럼 우리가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 로그 A의 K3는 로그 A의 K1 더하기 로그 A의 K2로 바꿀 수 있겠네.
네.
그지? 요 얘기지? 그러면 K3가 얘였지?
네.
그 다음에 K1이 얘였지?
네.
K2가 얘였지?
네.
그러면 요걸 그대로 넣으면 로그 A의 m 플러스 n은 로그 A의 m제곱 더하기 로그 A의, 잠깐 뭐 잘못했다. 아이씨, 뭘 잘못했지? 자, 다시 증명할게. 쏘리. 뭔가가 잘못됐어. 다시 해볼게. 로그.
잠깐만. 아씨. 다시. 아까 이거 내가 더하기로 했나? 아, 잠깐만. <laughs> 아, 이거 증명하는 게 왜 갑자기 생각이 안 나냐? 잠깐만. 잠깐, 이거 잠깐만 끄고.